안녕하세요, 달콤입니다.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바로 제가 진짜 오랜만에 짠! 다이소를 털어왔어요. 엄청 많이 털어왔습니다. 자그마치 3만원어치 33,550원이라고 하네요. 한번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봄봄 시리즈가 새로 나왔다 그래가지고 또 제가 또 엄청 가지고 왔어요. 지금 맨 처음 볼 거는 되게 예전에 나왔는데 제가 못 샀던 것들. 엄청 많이 가져왔다. 제가 이거를 잘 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칼선이 잘 안 맞을 수도 있다고 해서 좀 잘 봤는데 뒤에 장은 어쩔 수 없겠지만 앞에 장은 이런 식으로 칼선이 잘 나와 있어요. 진짜 운이 나쁘면 칼선이 완전 난리가 났다고 해서 좀 신경 써서 가져왔습니다. 대박 사건. 이거 봐요, 이거 보세요. 이거 15장이라고 하니까 진짜 아낌없이 팡팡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여기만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라데이션이어가지고 여기 썼다 여기 썼다 하면은 진짜 이쁘게 연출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된 스티커 제가 총 3가지를 샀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다이어리에 쓰기 좋은 템이에요. 이것도 다 칼선이 되어 있고 몇 장이 들어가 있냐면은 이것도 15장이라고 하네요. 아니 다이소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마진이 남죠? 와 진짜 다이어리에 쓰기 진짜 괜찮은. 이게 또 그라데이션이에요. 색깔이 쭈르륵 이렇게 파란 계열 그리고 빨간 계열 이렇게 있어가지고 원 없이 써도 되겠어요. 이렇게 저는 2개 사왔고, 그리고 그 다음은 이 원형 스티커예요. 직경 20mm짜리 스티커를 가져왔습니다. 이거 말고 더 작은 것도 있다고 했는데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이것만 가져왔어요. 이거 모조지 재질이에요. 그리고 15장이라고 써있네요. 이렇게 하면 완전 기본 다이어리 꾸미기 템은 충분할 것 같아요. 이것만 가지고 있어도 다이어리를 꾸미고도 남을 만한 제품인 것 같네요. 별 스티커가 또 이런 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또 사왔습니다. 두 개가 같은 듯 다른 듯 한데 너무 귀염뽀짝해서 또 사왔어요. 이것도 9매나 돼서 이것도 두 개 이렇게 사왔고요. 본격적으로 2019년 벚꽃템을 제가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거는 접착 메모북이라고 하네요. 근데 두 가지 디자인이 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사왔습니다. 짠! 헉! 너무 이쁜데? 완전 이쁜데요? 대박인데?
와, 대박 사건. 너무 이쁘게 이렇게 표지도 되어 있어가지고 쓰기도 진짜 좋을 것 같고 어디 가지고 다니기도 진짜 괜찮을 것 같고 양도 진짜 많아요. 근데 이게 다 포스트잇이에요. 포스트잇. 이렇게 뜯어지는 포스트잇. 이거는 또 다른 디자인의 이것도 너무 예뻐요. 이게 약간 귀염귀염이라면 이거는 진짜 너무 여성스럽고 예쁘고 진짜 이거 보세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거는 뭐 왜 거기 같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벚꽃 색깔이어서 한번 사봤습니다. 약간 연핑크가 도는 이게 엽서지예요. 그래서 종이가 굉장히 단단하더라고요. 예쁘게 꾸며가지고 또 껴놓으면은 또 간지가 또 나지 않을까. 여기 이런 식으로 우표도 여기다가 붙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이거는 앞에는 이렇게 홈이 되어 있고 뒤에는 이렇게 벚꽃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티팟으로도 쓸 수 있고 여기다가 이렇게 핸드폰에 거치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이번에 아이패드를 샀거든요. 그래서 아이패드를 거치를 해놓고 쓰려고 이걸 하나 샀습니다. 와우, 이뻐. 스티커를 와! 스티커 왜 이렇게 많이 냈어요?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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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제가 그래서 3월 다이어리 표지를 이걸로 하려고 샀어요. 이렇게 보시면 금박이 프린팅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안에 보면은 이런 쉐이커들이 들어가 있어서 이런 소리가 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스티커는 이것도 금박이 되어 있는데 3장에 1,000원밖에 안 해요. 금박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 보세요. 비치는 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. 그리고 하나는 에폭시 스티커. 이거는 한 장에 1,000원이어서 하나만 샀습니다. 아껴서 써야겠어요. 아우 이뻐. 그리고 이거 두 개는 마스킹 느낌이 나는 시즌마다 이런 거 하나씩 다이소가 내는데 이건 5장에 1,000원이고 이렇게 이런 귀여운 디자인 하나랑 이렇게 그 메모지처럼 좀 분위기 있는 그런 하나랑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이 있어서 두 가지를 가져왔어요. 이것도 메모지예요. 점착 메모인데 앞에는 한지 같은 재질이고 뒤에는 뻣뻣한 재질인데 와, 이거 뭐야? 이거 너무 이쁜데? 이 포인트로 다이어리에 붙일 때 진짜 이쁘겠다. 그 다음은 접착 메모를 또 사왔네요. 한정 수량 상품이라 그래서 이거는 3M이랑 같이 콜라보한 제품인가봐요. 와, 오, 포스트잇이라고 여기 이렇게 로고도 박혀있네요. 여기 이렇게 너무 여리여리한 제품이 이렇게 총 4가지. 이뻐. 이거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가 안 살 수가 없는 조각 스티커예요. 이렇게 두 개는 떼어 쓰는 제품이고 디자인은 여기 이렇게 뒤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
또 이거는 작년이랑 구성이 조금 비슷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또 작년이랑 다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것도 하나 샀어요. 이것도 롤 접착 메모지라고 하는데 디자인이 여기 이렇게 총 5가지가 있어요. 보면 이렇게 다 체크리스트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체크리스트 좋아하시는 분이 쓰기에 딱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뜯어지는 그런 제품이에요. 오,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접착이에요. 그래서 그냥 풀 안 붙이고 그냥 이렇게 띡 붙여도 오, 좋은 제품이네요. 그리고 그 다음은 이거 문구는 아닌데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리고 또 잘 쓰는 걸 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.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제가 작년에 유니콘 그 하울을 할 때 샀던 제품인데 이거를 지금까지 이렇게 차키에 이렇게 달고 다녔거든요. 근데 이제 벚꽃이 나왔으니까 좀 갈아주고자 해서 이렇게 너무 귀여운 차키가 되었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다이소 하울 그리고 신상품 벚꽃 하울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 벚꽃템을 가지고 다이어리를 꾸며볼 거니까요. 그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알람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